다섯.
우와, 우와.
질문 없으면 취소라고.
다 나왔다고? 쌉소리야.
질문.
아, 했는데.
숙제 어디까지였어?
저희 72.
100, 아, 506번까지.
506번까지.
아니, 그게 쉽지 않아.
근데 진짜 못해. 나 답 좀 불러줘.
4 8 4 8
질문 없어요?
1 4 4.
463번.
463번.
미친 동그라미 치면 좀.
400, 490번이요.
465번.
490번.
2 2
494번.
494번.
4 1 1.
어? 네. 저 493이요.
아, 미안, 두 장 넘겼다. 취소, 취소. 8
아, 그래서 493 취소요.
2분의 0.
어? 어.
A는 3분의 4번 마이너스 8분의 4 2.
2? 그래서 저 408, 498번.
아, 1이다.
댕겨? 자, 463번.
3분 3 5 마이너스 7 y는 0
자, 2차 방정식이 하나 주어져 있거든?
5 3 3,14.
x제곱 더하기 2배의 n 플러스 1의 x 마이너스 11 이퀄 0. 두 근의 절대값의 비가 1대 3이래.
네.
절대값의 비가 1대 3이야. 그럴 때 m 값들을 모두 구해서 곱을 구하라는 게 문제거든?
그렇게
그러면 이 봐봐, 아가들아. 절대값의 비가 1대 3 이렇게 나오면 둘 다 양수인지 둘 다 음수인지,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항상 식을 바라봤을 때 부호에 대한 결정을 해야 돼. 두 근의 부호에 대한 결정. 두 근의 부호에 대한 결정은 두 근의 곱에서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2라는 건 두 근이 부호가 같아 달라?
달라요.
달라요.
다르다는 거지. 그럼 절대값 b가 1대 3이면 니네가 근 하나를 알파라고 두면 나머지 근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3.
3알파라고 두면 돼. 동의해? 응. 그럼 끝났어. 그러면 두 근의 곱이 요거라고 그랬으니까 얘네 두 개 곱한 게 마이너스 3알파 제곱이 얼마 돼야 돼?
응?
마이너스
마이너스 12가 돼야 되니까. 알파 제곱이 4가 됐지.
4,
알파는 뿔마 2지.
2,
응? 내가 얘를 양수로 잡고 얘를 음수로 잡아도 되고 얘를 음수로 잡고 얘를 양수로 잡아도 돼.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값은 하나만 쓰면 된다고. 2하고, 그죠? 아, 두 가지 다 써야 됐구나. 2하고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 되거나 또는 마이너스 2하고 6이 되거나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케이스가 두 가지야.
이해 가? 다시. 알파가 플러스 마이너스 2잖아. 그럼 알파가 2면 2하고 마이너스 6인 거고, 알파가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2하고 6인 거잖아. 오케이? 케이스가 두 가지로 나온다고. 자, 근데 우리는 m값 구하는 거니까 m값은 이 자리에 들어가 있지. 두 근의 합이 얘네 두 개 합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인데 걔가 마이너스 2배의 m 플러스 1이 돼야 되는 거지. 그 얘 약분하면 2가 m 플러스 1이 돼야 되니까 m은 얼마 돼? 1 된다 이거야. 이번에 또 이쪽을 풀어야지. 얘네 두 개를 곱하면 더하면 플러스 4가 되는데 그 값이 마이너스 2배의 m 플러스 1 되는 거지. 그럼 여기에 얼마 들어가야 되겠어? 마이너스 2가 들어가야지. m은 얼마야? 마이너스 3 되는 거야.
마이너스 3.
그 얘네 두 개를 곱해라. 마이너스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됐어? 그 다음에 490번으로 갑니다.
2,
간당간당하니까 이거 빨리빨리 하고 갈게. 2차 함수의 그래프의 x축과의 교점의 x좌표가 2, 3. 야, 여기 파트는 아주 쉬운 문제라도 그냥 그림을 좀 그려놓으면서 가. 요 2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x좌표가 2하고 3이래. 아래로 볼록이잖아. 그럼 2, 3. 이게 좀 표시를 하란 말이야. 그래놓고 뭘 구하라고 그랬냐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bx 더하기 a. 요 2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 그럼 얘도 x축과 이렇게 만난대. 그럴 때 이 두 점 사이 거리 요걸 구하라는 거야. 여기까지 같이. 그러면 얘가 뜻하는 게 이 2차 함수가 x축과 만난다는 건 y가 얼마일 때?
0, 2,
0일 때. 그럼 뭐야? 방정식이지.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뭐가 되는 거야?
2, 2,
2하고 3이 되는 거지. 아, 이 방정식의 두 근이 2하고 3이에요. 그럼 다 됐어. 두 근의 합이 a지. 부호 뗀 거. 그럼 얘네 두 개 더하면 얼마?
5,
두 근의 곱이 b지.
6.
얘네 두 개 곱하면 얼마? 이렇게 들어간다.
6,
여기까지 동의하요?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이 2차 함수가 x제곱 b가 6이니까 6x, a가 얼마? 5.
플러스 5.
그럼 나 x축과 만나는 교점을 알고 싶은 거잖아. 그럼 이거 마찬가지로 y가 0일 때 x값을 구하면 되지. 그러면 이 인수분해하면 뭐하고 뭐 나와? 1하고 5 나오지. 그 정도 되잖아. 거리를 구하라는 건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게 거리야. 4. 됐어? 494번.
자, 2차 함수가 하나 있어. y는 2분의 1에 k의 x제곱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k 더하기 2분의 3. 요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한 점에서 만나고, 동현아, 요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한 점에서 만나.
네?
다른 말로 표현하면
0. 저게 0과.
뭐가 0과 같아?
네? 0 아니에요?
뭐가 0이야? 주어가 없이 0이래.
아, 그 2분의 1 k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 플러스 2분의 3.
그게 0이라고?
그냥 판별식이라 하면 되지 않아요?
에 판별식이 0.
그냥 판별식 0이라면 되죠.
야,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건 접한다는 뜻이지?
어, 긴장.
이렇게 접한다는 얘기는 x축과 만나는 점이 얘 이퀄 0 방정식의 근인데 얘가 무슨 근을 갖는다는 거야?
중근. 중근.
그렇지, 중근을 갖는다는 뜻이지. 항상 그래프하고 방정식은 관련성을 잘 연결을 시키셔야 돼요. 아, 얘가 중근 갖는구나. 그럼 뭐 판별식 쓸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물어본 게 뭔가 물어보자. 그런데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k-i. 이 그래프는 x축과 만나지 않는다. 그러면 이거 위로 볼록한 거잖아. 요게 x축과 만나지 않는다는 건 위로 볼록이면서 만나지 않아. 만나는 교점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얘는 실근을 가져 안 가져?
안 가죠.
안 갖는 거지. 그럼 얘를 또 이렇게 0으로 뒀을 때 이 방정식이 허근을 갖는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결국 그래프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결국 이 방정식에 대해서는 중근을 갖는 거고 이 방정식에 대해서는 허근을 가져요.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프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우리는 방정식으로 해석해야 되고 그래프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방정식으로 해석해야 된다. 그랬을 때 뭘 구하는 거냐면 K값을 구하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 이게 중근을 가지니까 여기 판별식 빵 쓰면 K값이 나올 텐데 이 조건은 왜 썼습니까? 여기서의 판별식은 0보다 작지.
네.
그럼 여기서는 K값이 예를 들어 두 개가 나온다고 치면 그 중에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걸 골라내라. 이런 뜻이지. 자, 그럼 간다. 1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의 제곱 1 빼기 4배에 이게 1차항의 계수다. 요게 상수항이야. 그거 헷갈리지 말고 2분의 1에 k에 곱하기 마이너스 k 더하기 2분의 3. 이 값이 얼마 돼야 되냐면 이게 빵 돼야 돼요. 이해 가심? 자, 그러면 계산 좀 들어가. 요렇게 1은 그대로 가고 요 약분하면 요렇게 되죠? 마이너스 2k야. 이걸 곱해주면 플러스 2k제곱 마이너스 2k야.
플러스
거기다 2분의 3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3k인가? 이게 0 돼야 돼. 다시 한 번만 쓰면 2k제곱 마이너스 3k 더하기 1 이퀄 0. 인수분해 되죠?
2k
그래서 k 값이 얼마가 되냐면 2분의 1 또는 1이 되는데 이 중에 저방정식을 허근되도록 하는 k 값을 결정해라 그 얘기니까 여기서도 이제 판별식을 써보면 판별식 1차항의 계수 3이야.
1
3의 제곱 9의 마이너스 4 a c k 마이너스 3. 오케이? 이게 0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이걸 만족하는 k 값의 범위를 구하시면 되지. 그렇게 해도 되고 여기다 2분의 1 넣었을 때 0보다 작은지 확인하고 여기다 1 집어넣었을 때 0보다 작은지 확인하시면 돼요. 뭐 똑같아. 계산을 하시면 돼요. 그냥 계산할게. 9에다가 플러스 4에다가 곱해주면 4k에다가 마이너스 4, 32.
4K
동의하세요? 4k가 마이너스 3인데 넘기면 3보다 작지? k는 4분의 3보다 작아요.
4분
그러면 4분의 3보다 작은 거 찾아줘야 되니까 k값은 2분의 1이다.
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498번. 498번 뭘까요? 자, 2차 함수하고 봐. 2차 함수 y는 x제곱. 어우, 선생님 지금 잘 안 보여 이게 글씨가. 그러다 오늘 이제 눈에서 뭐가 이렇게 아른거리는 게 있어. 아지랭이 같이 막 이렇게 뭐 눈이 이렇게 움직일 때 뭐가 따라다녀. 앞에 시야를 가려. <laughs> 그래가지고 어제부터 그랬거든. 놀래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그러더라고. 뭐라고 그랬을 것 같아 의사가?
노안.
노안.
진짜로?
노안인데 그러면 이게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니까 남은 삶을 뭐가 눈에 아른거리고 있거든. 그랬더니 이런 비유를 쓰더라고. 나이 들면 주름 생기잖아. 주름 펴지냐?
오케이.
뭐
안 없어진대. <laughs> 미쳐버리겠어 아주. 근데 주름을 없앨 수는 있잖아. 뭐 크림 같은 거 막 이런 거. 아이씨, 이런 느낌이야. 눈을 빼가지고 깨끗한 물에다 씻은 다음에 다시 눕고 싶은 그런 느낌. 한쪽 눈이 안 보여. 아씨.
저희 젊어서 괜찮아요.
안경 쓰시면 되지 않아요?
아니 그런 거하고 달라. 안 보이는 게 아니라 눈에 뭐가 이렇게 아른아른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냥 아예 안 보여. 이게 가려있어.
그 눈 자체에 노화가 돼서 이제 기능이 이제 많이 떨어진 거지.
약간 안경에 고정적으로 안개 성에 껴있는 조정.
하여간 나이 들면 서러워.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 자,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있고 직선이 있는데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고 그랬으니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 되고 아니면 한 점에서 만나도 되는 거지. 그러면 두 개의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이라는 건 방정식을 만드는 거잖아. Y가 똑같다고 봤을 때, 즉 얘하고 얘가 똑같다고 요렇게 2차 방정식을 만들었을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 거고 한 점에서 만나면 중근을 갖는 거니까 일단 갖다 놓고 좌변으로 당겨.
한 개.
그럼 x제곱에 2로 묶자. 그러면 a 빼기 1의 x 더하기 a제곱 빼기 1 이퀄 0.
2 A 플러스 2
이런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거나 중근을 갖거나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괜찮아요? 네. 그러면 4분의 D 씁시다. 요거 짝수니까 반띵의 제곱 들어가면 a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ac a제곱 더하기 1. 이 값이 0보다 크거나. 그럼 이게 전개하면 a제곱하고 마이너스 a제곱 사라지죠. 가운데 항이 마이너스 2a 플러스 1에다가 플러스 1. 오케이? 그럼 2a가 작거나 같아요. 2보다. a는 1보다 작거나 같다. 됐어요? 네. 자, 그렇게 해서 498번까지 마무리했고요. 이제 2차 함수의 그래프, 잠깐만. 유형 9번도 해주셨냐? 아, 유형 4번. 접하는 직선.
맞아요.
했어? 응. 유형 5번.
1,
했어? 자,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할게요, 그럼.
1, 3 나누기 3
자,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는 2차, 지금까지 했던 건 2차 함수의 그래프하고 방정식 사이의 관계야. 그러니까 나한테 그래프가 주어져 있을 때 그 그래프를 가지고 방정식의 근에 대한 정보를 찾는 거였다면 지금부터 할 얘기는 뭐냐면 그냥 2차 함수 자체, 함수 자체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내가 고등학교에서 제일 중요한 단원이 뭐냐 이렇게 누군가가 물어보면 함수가 가장 중요한 단원, 함수. 근데 니네들 진짜 잘 생각해야 되는 게 고등학교 2학년 올라와가지고 함수의 그래프 못 그린 애들 되게 많아. 근데 니네들이 1학년 때 배우는 함수가 있거든? 1학년 때 배우는 함수가 뭐야?
2차
2차 함수.
1차 함수를 또 배워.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단원에서. 2차 함수는 중학교 때 배웠지. 그리고 여기서 또 배워. 그 다음에 직선의 1차 함수, 2차 함수. 그 다음 또 무슨 함수 배워?
원은 아니네.
어? 무슨 함수 배워?
3차 함수.
3차 함수는 2학년 때 배워.
역함수.
다함수.
아, 역함수는 함수의 형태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꾼 거기 때문에 특별한 함수. 역함수라는 건 함수의 종류로 따졌을 때 특정한 함수가 아니라 모든 함수에 대해서 특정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면 역함수가 있는 거야. 역대응을 시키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가? 함수의 종류, 내가 그림 그리는 함수로 따졌을 때 고등학교 1학년 때 또 배우는 게 유리함수라는 걸 배워.
음.
수학하에서. 수학하 배우는 아이들은 유리함수. 이렇게 쌍곡선, 그지? 응. 그 다음에 무리함수를 배워.
무리함수 시작점에서 그려주는 거 있지. 4개 그림. 이런 그림들을 잘 그리지 못하면 고등학교 2학년 가서 돛대는 거야. 무슨 말인지 가? 그래서 지금부터 이런 애들이 있어. 함수를 지극히 싫어하는 애들은 빨리 그냥 고등학교 이거 접고 그냥 저기 그 맥도날드 가가지고 저거 점장을 목표로 삼아. 그냥 함수를 싫어하는 애들은. 그리고 그래프가 나오는데 그래프를 안 그리는 습관을 들이면 2학년 때 올라가서 되게 힘들어져. 오케이? 그래서 그래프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되는데, 일단 모든 함수들을 공부할 때 나오는 게 뭐냐면 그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수 있습니까? 첫 번째가. 두 번째가 뭐냐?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려면 그 그래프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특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거든. 그 특징을 내가 알고 있는가. 그래서 그래프를 잘 그려놓고 물어보는 게 뭐냐? 그러면 저 2차 함수 또는 여러 가지 함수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느냐? 이게 항상 따라다녀. 유리함수에서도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는 게 나오고 무리함수에서도 나오고 모든 함수에 대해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는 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고등학교에서는 니네들이 2차 함수의 특징을 알고 있으면서 그걸 통해서 그래프의 개형은 그릴 수 있다는 전제 하에서 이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의 문제를 푸는데 다양한 형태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3이라고 할까? X의 제한 범위 이렇게 딱 준단 말이야. 이렇게 제한 범위 내에서 이 함수에 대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수 있습니까? 이런 데까지 이제 이렇게 좀 진일보해서 가는 거야. 그러면 애들이 그러지. 선생님 이거요. 이거 몇 차 함수냐?
4차.
4차 함수잖아. 4차 함수 안 배웠는데 저거 어떻게 해요? 그럼 이게 중학교 때 좀 배웠던 느낌으로 가면 이거 어떻게 하냐? 치환을 하지. 치환하면 몇 차 함수로 바뀌어?
2차 함수.
2차 함수. 치환하면 뭐가 따라다녀? 치환하면 그냥 치환한 걸로 끝이야?
아니요.
뭐가 따라다녀?
마진수.
어?
응.
내가 누군가 결혼하고서 이혼을 하고서 새로운 사람하고 결혼을 했어.
대입.
뭐가 딸려가?
지원.
I.
애가 딸려가지. 애가. 애를 안고서 결혼하는 거지. 첫 번째 결혼과 두 번째 결혼은 다르지. 나는 애를 안고 간단 말이야. 치환을 하게 되면 치환된 새로운 변수에 새로운 범위가 생겨. t값의 범위가 생긴다고. 새로운 범위가 생겨. 기억 안 나냐?
네.
그 범위 내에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요. 이런 것들, 다양한 것들을 공부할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일단 2차 함수의 그래프를 니네들이 그릴 수 있다는 전제와 특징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전제에서 갈 건데, 아이씨, 또 색상 써보네. 2차 함수의 특징이 어떤 특징이 있어?
곡선.
다 곡선이야, 인마, 앞으로. 2차 함수, 3차 함수도 이렇게 그려.
평면.
4차 함수는
어이쿠야.
이런 식으로 가. 2차 함수는 니네들 어떻게 그려?
대치.
이렇게 그리잖아. 2차 함수는 이렇게 그리잖아. 뭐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야?
UN.
최고차의 계수에 따라 달라, 그지?
개수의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일 때는 아래로 볼록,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일 때는 위로 볼록.
아래 위로.
그러니까 지금부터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도 일단 최고차의 계수를 보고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 얘기를 할 거고, 2차 함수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대칭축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2차 함수는 이런 선에 대해서 선대칭이야. 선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그래서 선대칭이라고. 그래서 앞으로 2차 함수를 그래프를 그릴 때는 이 선대칭이 되는 이 선, 요걸 우리는 대칭축이라고 하거든. 문제를 풀 때 대칭축을 무조건 구해놓고 대칭축의 방정식을 무조건 구해놓고 문제를 푸는 거야. 이거 안 하면 돛대는 거야. 알겠어? 어. 그리고 대칭축과 관련해서 2차 함수의 특징을 이런 식으로 표현해. 잘 봐. 요 표현 좀 알아둬. 여기가 대칭축인데 대칭축의 방정식이 x equal a라고 쳐. 그랬을 때 2차 함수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요걸 y equal fx라고 할 때 f의 x 자리에 a 더하기 x를 집어넣었을 때와 a 빼기 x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항상 똑같아. 이렇게 나오면 2차 함수라고 생각해야 돼. 물론 정확하게 얘기하면 2차 함수를 포함한 선대칭 함수야. 근데 니네는 2차 함수밖에 안 배웠기 때문에 요런 꼬라지가 나오면 얘는 2차 함수라고 표현할 줄 알아야 되고, 두 번째 표현할 줄 알아야 되는 게 이놈이 나한테 대칭축을 줬구나. 대칭축이 얼마냐? x equal a입니다. 선생님 이게 왜 그런데요? 잘 봐. 이해하는 건 이렇게 이해하면 돼. 자, 여기가 x equal a잖아 지금. 그러면 x equal a에다가 오른쪽으로 x만큼 떨어진 지점, 요만큼 떨어졌을 때 얘가 뜻하는 건 그놈의 함수값과 a에서 x만큼 떨어졌을 때 왼쪽으로 떨어진 거지. A에서 왼쪽으로 x만큼 떨어졌을 때의 함수값이 항상 같아요. 이걸 나타낸 식이야 얘가. 무슨 말일까? 요 값이 얼마가 됐든지가 얘가 1이면 여기서 1만큼 떨어졌을 때 함수값과 여기서 마이너스 1만큼 떨어졌을 때 함수값이 항상 대칭적으로 같아요. 이 표현이 2차 함수를 표현하는 식이라는 거 기억해두고, 그럼 이때 대칭축은 얼마입니까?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를 그대로 읽어주면 그게 대칭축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 fx라는 놈이 y equal fx라는 함수가 있어요. 근데 이 함수가요, 3 빼기 x와 3 더하기 x가 같아요.
이런 식이 나한테 딱 주어지면 이게 2차 함수라고 니네는 2차 함수밖에 안 배우니까 선대칭에서 2차 함수라고 읽어야 되고 대칭축이 얼마라고 해야 돼? 3이라고 읽어줘야 돼. 3에서 오른쪽으로 일정한 만큼 떨어진 함수값과 3에서 왼쪽으로 일정한 만큼 떨어진 함수값이 동일하니까 3을 기준으로 해서 함수값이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주어져 있다면 함수 fx는 니네들이 어떻게 식을 잡아내야 되냐면 꼭지점의 x좌표 대칭축을 아는 거잖아. 이게 3이라고 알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잡아내는 거야. 이렇게 식 써놓고 시작한단 말이야. 여기 y좌표는 모르잖아. 그치? 근데 꼭지점의 x좌표는 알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형식을 이렇게 쓸 수 있지. 최고차항 계수 모르고. 그래서 미지수 두 개에다가 대칭축이 뭐인지를 표시해서 식을 구성한 다음에 문제에 접근해서 들어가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2차 함수는 쓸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아, 요런 식이 나왔을 때 2차 함수입니다. 대칭축이 얼마입니다. 라는 걸 표현해가지고 니네들이 문제를 푸는 거야. 식은 요렇게 표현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최대 최소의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할 거냐면 선생님이 x축, y축은 안 그릴 거야. x축, y축 안 그리고 그래프의 개형만 딱 그린 다음에 대칭축만 딱 잡아놓을 거야. 그래놓고 최대 최소를 구할 거거든? 예를 들어 이런 거 봐봐. 그래서 공식을 하나 좀 암기했으면 좋겠어. 뭐냐면 니네들이 중학교식으로 하면 자, 이렇게 2차 함수가 있어. 제일 먼저 무슨 짓 하냐?
음수.
저 꼭지점 잡으려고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잖아. x-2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얼마? 1 이렇게 잡지. 아, 그래서 꼭지점이 2, 마이너스 1이군요. 이렇게 들어가잖아. 나쁜 방법은 아닌데 우리가 이제 2차 함수 문제 풀 때는 요거를 표준형으로 바꾸지 않고 그냥 바로 좀 찾아도 괜찮단 말이야. 그럼 바로 찾는 거 뭐냐? 여기서 공식. 꼭지점의 x좌표는 대칭축이지. 대칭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a분의 b입니다. 이렇게 좀 알고 좀 외워뒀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선생님 꼭지점의 x좌표만 알면 y좌표는 어떻게 알아요? 이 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그게 y좌표가 되니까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가? 왜 이거 외워두라고 하냐면 이런 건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기 쉬운데 막 이런 식으로 지저분하게 돼 있는 거 있잖아. 막 이런 거 있어. 그럼 또 저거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겠다고 2분의 1 뺀 다음에 생쇼를 해가 하잖아. 그러지 말고 우리가 다루려는 건 그래프의 개형과 대칭축만 알면 되는 거니까 아래로 볼록이. 그 다음에 대칭축은 그냥 구해버리라고. 이때 x는 마이너스 2a분의 a가 2분의 b는 마이너스 5. 그럼 얘는 얼마 되는 게야?
5가 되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해서 대칭축을 찾아놓은 다음에 최대 최소를 구하라 그러면 대부분의 문제들이 이 이차함수에 대한 정의역의 범위를 준다고. 정의역의 범위가 예를 들어서 1부터 7까지예요. 뭐 이런 식으로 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범위 내에서 이 이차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대칭축 찾았지. 5 찾았어? 그래 놓고 1부터 7까지라고 하면 5를 기준으로 해서 1은 얼마만큼 떨어져 있어?
0.
4.
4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좀 멀리 떨어져 있고, 7은 대칭축에서 좀 가까이 떨어져 있지. 두 칸 떨어져 있으니까 7이잖아. 그러면 얘에 대해서 좌우 대칭이니까 가까운 쪽으로 쭉 올라가면 함수값이 좀 낮은 상태에 있고, 먼 쪽을 또로로 올라가면 함수값이 좀 높은 형태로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대칭축을 찾아놓은 다음 주어진 범위의 간격을 좀 고려해서 표시한 다음, 아, 내가 필요한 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군요. 이렇게 표시를 한 다음 최대값, 최소값은 함수값이 제일 낮은 지점이 여기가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함수값이 제일 높은 지점이 여기가 최대값이니까 아, 5일 때 함수값을 최소로 잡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1일 때 함수값을 최대로 잡으시면 된다 이거야. 오케이? 선생님이 제한 범위 없는 얘기는 안 했어. 그건 뭐 중학교 내용이니까. 제한 범위가 있는 형태의 이차 함수는 지금부터 저렇게 그림을 세팅을 해놓고서 최대값, 최소값을 찾을 거야. 그럼 저기서 진화되는 거는 얘를 근간으로 해서 진화되는 거니까 그건 다음 시간에 설명을 좀 해줄게요.
숙제 검사 안 해요.
숙제 다음 시간에 할게.
지금 뭐야?
숙제를 낼 게 없네 오늘은. 그지?
근데 지우개도 빨리.